뭐, 뭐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니맘대로입니다. 뭐야 이거 문 열리네. 잠깐만요. 어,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
어, 마스크 안 쓰네 요즘.
어, 어, 어. 이거는 커트해 주시고요.
예? 이걸 커트하라고? 아, 이거 연, 연출이고 들어오세요. 이 사람이 누구시냐? 정신 나간 놈이고요. 앉으십시오, 여기 땅바닥에. 에차, 나도 앉아야겠다. 오징어 게임 하시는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
이게 뭔가요?
는 아니고요. 여러분들 니맘대로입니다. 안녕하세요. 당신도 인사하세요 얼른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저번에 삼경티비를 만들다가 해산을 해버려서 이렇게 영화 모집을, 이게 유튜브 모집 하시는 분들을 계속 찾아가고 있는데, 이, 니 맘, 뭐였죠?
니맘대로요.
아, 니 맘대로 하시는 분이, 음, 여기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구독자도 많고, 아니, 많지는 않지만 한 백 명은 될 거예요.
뭐? 나가!
아니, 백, 아, 팔십육 명인데, 그, 그래도 분식티비보다는 많네요.
백 명도 안 돼. 팔십육 명이야. 제 표착장입니다. 그것보다 단순증보단 그래서 이분은 그냥 게스트로 아니고 고정 게스트로 아닌 우리 여섯 번째 멤버입니다.
여섯 번째 멤버요? 첫 번째.
지금은 두 번째지만 저 전에 그 지탈이라는 영상에서 다섯 번, 다섯 명의 멤버를 모집했는데 같이 해산이 돼서 새로운 멤버를 모집했습니다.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이경환입니다.
지금까지는 아직 이름이 안 정해져서 이경환이고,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댓글 투표로 이, 이경환님의 아이디, 막 니 맘대로 같이 내 맘대로도 되고 다 되니까
그냥 제 이름을 저 맘대로 지어도 된다 이 말이죠.
음, 당신이 정해도 되고 유튜브 댓글로도 받을 겁니다. 근데 제 유튜브 댓글이 달릴지는 모르겠네요. 그러면은 이제 감사 인사 올리고 끝내겠습니다. 인사해요 얼른.
여러분들, 오늘 제가 여기 멤버를 게스트를 했잖아요. 오늘 자, 이 영상이 이 영상을 보고 이 개월이 됐는데 백 명이 된다. 그러면 저 그랜저 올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
그랜저를 올린답니다. 여러분들 구독 눌러서 이어.